안녕하세요. 천종현수학연구소 유아 자신감 수학 만 5세 1권. 자, 20가지의 수와 숫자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에 앞서서 먼저 맨 뒤로 넘어가서 붙임딱지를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붙임딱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 붙임딱지는 자, 떼었다가 붙였다가 영구적으로 할 수 있는 붙임딱지예요. 자, 그래서 이름을 계속딱지라고 하고요. 나중에 엄마 아빠랑 함께해요라는 문제에서 문제를 만들어 줄 때 사용되는 붙임딱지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붙임딱지는 자, 영구적으로 되지는 않지만 자, 한두 번 틀린 답을 고치는 용도로 사용되는 한두 번 딱지입니다. 자, 그래서 계속 딱지와 한두 번 딱지를 이용을 해서 자, 5세 1권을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단원 15가지의 수를 같이 한번 볼게요. 자, 11, 11, 12, 12, 13, 13, 14, 14, 15, 15를 배우고, 자, 그리고 수를 같이 한번 15가지의 수를 세어보고 알맞은 수를 써놓고 수를 찾아보는 자, 그런 활동을 하는 시간인데요. 자, 좀 다른 부분이 있다면 그림을 보면 자, 이렇게 10가지 이렇게 묶음이 있어요. 자, 그래서 11부터는 자, 10가지 묶음을 보고 10, 11 이렇게 다음 수가 이어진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10개씩 묶음을 보고 그 다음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11페이지 함께해요예요. 자, 함께해요는 네모 안에 블록의 개수를 써 넣으세요. 자, 그러면 보드마카로 한번 볼게요. 자, 10개 묶음. 자, 10개 묶음이 있죠. 자, 그래서 10, 11, 12, 13, 14. 자, 그래서 14라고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계속 딱지로 만들어 줄게요. 자, 10개 다음에 이렇게 몇 개를 붙여서 보여주시면 자, 아이가 계속 딱지를 보고 자, 10, 11, 12, 13. 자, 그래서 13이라고 쓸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속 딱지를 붙여주셔서 이렇게 숫자를 쓸 수도 있지만 반대의 문제를 만들어 볼까요? 자, 반대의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면 여기 12라고 먼저 쓰는 거예요. 자, 그럼 12를 보고 아이가 10개의 묶음에 몇 개를 더 붙여야 되는지. 자, 그래서 계속 딱지를 하나, 두 개를 붙이게 되면 10, 11, 12이라고 알 수 있어요.